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저입니다. 예, 사람이 나이를 먹으면서요, 깨달아지는 게 몇 개가 있더라고요. 예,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어린이집을 이제 보러 갔는데, 그러니까 어린이집을 몇 군데 이제 이렇게 보러 갔는데 그 중에서 이제 고르는 거잖아요. 우리 아이가 어떤 어린이집을 들어가면 좋을까 뭐 이런 걸 고르러 이제 가는데 꼭 그런 데가 있어요. 갔는데 그 어린이집을 들어갔는데 그 어린이집에 대해서 어필할 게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우리 어린이집은 뭐 간식이나 아니면 아이들 뭐 밥을 뭐 유기농으로만 준다든가, 약간 그러니까 뭐 제가 유기농 이런 걸 선호한다는 말은 아니고 아무튼 어린이집을 보러 갔으면 그 어린이집에 대하여 어필할 것이 굉장히 많은데도 불구하고 뭐라 하냐면 우리 어린이집은 교회에서 하는 어린이집이다. 뭐 이런 식으로 교회를 엄청나게 들먹거리면서 교회에서 하는 어린이집이다. 이런 걸 엄청나게 강조하는 그런 데가 있어요. 교회에서 어린이집을 하면 뭐가 다른가요? 교회에서 어린이집을 하면 뭐가 다르냐고요. 교회하고 어린이집하고 무슨 상관관계가 있습니까? 그런데 그런 말을 듣고 또 뭐 예수 믿고 교회 다니는 그런 엄마들은 아, 그래요? 그러면서 기대감을 갖고 그 어린이집에 보내죠. 그렇지만 멀지 않아, 예, 얼마 다니지 않아 그런 기대감은 없어지는 거예요. 뭐 다른 데하고 뭐 똑같이 뭐 다 모든 게 다 똑같다 이런 거죠. 어쩌면 다른 데보다도 더 못하는 그런 점이 눈에 띄기도 하고 그렇다는 거예요. 아무튼 사람들은 남들이 그 자신에 대해서 평가를 하기 전에 자신을 나타내 보이려고 이런 이렇게 생뚱맞은 짓을 하는데, 그런 생뚱맞은 짓이 오히려 그 사람에 대한 아니면 어떤 그 기관에 대한 이런 믿음 같은 거, 그런 거를 희석시킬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그런 행동을 한다니까요. 왜요? 지금 자신이 보여줄 게 없으니까. 지금 자신이 뭔가 보여줄 실력이나 이런 것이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러니까는 예를 들어서 어떤 뭐 학원에 상담을 갔어요. 이 학원은 어떤 거 상담을 가면 오로지 뭐에 대해서만 말하냐면 원장이 서울대 <laughs> 나왔다. 원장이 서울대 나왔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주 그냥 뭐 그런 걸 또 어필하려고 그 학원 밖에다도 이렇게 막 써놓고 막 이런 곳이 있잖아요. 예전에 제가 이제 수지에서 학원 할 때도 그 위층이 수학 학원이었어요. 그러면 그 수학 학원을 가면요, 벌써 들어오기 전서부터 서울대 마크가 다 붙어 있고 이렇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수학학원이 이제 한 오픈한 지 한 2년? 뭐 3년 만에 이제 망해서 나갔죠. 근데 이제 그 그 5층의 수학학원 원장님 서울대는 맞는데 문과였단 말이에요. 문과. 서울대를 나오긴 했는데 문과였단 말이에요. 근데 그 수학 원장님은 항상 애들이 새로 들어오면 보여주는 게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20년도 훨씬 더 된 시점에서 모의고사, 전국 모의고사를 봤는데 거기에서 뭐 전국 뭐 5등인가 뭐 이렇게 한 그걸 이제 가지고 있다가 애들이 들어오면 항상 그거를 이제 보여줬다는 거예요. 20년도 훨씬 이전에 본인이 했던 것을. 그러니까 그 분은 보여줄 게 이제 그거밖에 없는 거죠. 근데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그러니까 엄마들이 만약에 왔으면 지금의 실적을 얘기해야 되는데 20년 전 자신이 어느 대학을 뭐 나왔다, 아니면 어느 대학을 들어갔다, 아니면 20년 전에 나는 이렇게 뭐 시험을 봐서 이렇게 잘 봤다, 이런 것만을 내세우는 그런 원장님들을 어머니들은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지만 어리숙한 엄마들은 그걸 보고 뭐라고 생각하냐면, 어머 서울대 나왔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학원비도 더 높고 뭐 다 그런데도 그냥 아이를 맡기는 거죠. 근데 너무 웃기지 않습니까? 지금 그 원장님이 아니면 지금 그 학원이 낸 실적을 보고 판단을 해야 되는데 20년 전에 그 사람이 낸 실적을 보고 지금의 현재 가치 기준을 판단하는 게 정말 너무너무 웃긴 일이고 너무너무 어리석은 일이죠. 그렇지만 그런 짓을 많은 부모님들이 한다는 거죠. 그리고 그런 사람들은 내세울 게 없으니까 현재 실적은 말하지 않고 내가 20년 전에 일했던 사람이야. 그러니까 이런 걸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제가 예전에 같이 일했던 그 이제 어학원에서 어떤 분이 있었냐면 그렇게 학벌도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었어요. 그냥 국내에 그냥 어지간한 국내 그런 대학교를 나왔는데 이분이 굉장히 영어를 잘합니다. 그러니까는 뭐 유학 갔다 온 사람은 사람보다도 훨씬 잘하는 거예요, 이분이. 그래서 굉장히 그분이 저보다 한 나이가 한 네다섯 살 정도 위였었는데 속으로 굉장히 약간 존경했어요. 야, 저 사람은 진짜 유학 경험도 없는 사람이 저렇게 영어를 잘하냐. 근데 그분은 여자분이었는데 그분은 항상 당당하고 뭐 이런 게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분이 가르치는 그런 그 반은 항상 실적도 좋았었던 것 같아요. 항상. 그때는 그 대치동 시절이 아니라 그 이전, 예, 그 강남 강남역 앞에 있는 어학원을 이제 어학원에서 제가 일을 했었을 때인데, 아무튼 그래서 속으로 굉장히 저분은 뭔가 대단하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 20년 전 실적을 가지고 지금 나의 가치를 마치 대단한 것이냐, 현재 실적은 없으면서, 현재 실적은 아무것도 없으면서 20년 전 정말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에 그런 본인이 한 번 그것도 이렇게 했던 그걸 가지고 지금의 자신의 밥벌이에 써먹으려고 하는 그런 거는 좀 어리석다. 그리고 그것을 보고 또 눈이 휙 돌아가가지고 거기에 또 이렇게 아이를 맡기고 하는 그런 분들도 참 어리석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예전에 수지에서 이제 학원을 했을 때 고등부를 가르칠 선생님을 이제 뽑았었는데, 그때 완전히 이력서가 완전히 찬란한 어떤 50이 훨씬 넘은 분이 apply를 한 적이 있었어요. 근데 완전히 자기가 셀프 칭찬이죠. 자기가 완전히 애들을 실력을 많이 올리고 이렇게 유명하고, 그러면서 자기는 블로그도 올리고 블로그도 엄청 인기가 있고, 그래서 그 블로그를 들어가 봤더니 그 블로그가 한 십몇 년 전에 개설된 그런 블로그였어요. 근데 거기는 칭찬 일색이죠. 근데 그게 옛날, 옛날 칭찬이었다니까요. 그러니까 최근 들어서 칭찬한 뭐 그런 말은 없어. 다 옛날에 아 선생님 너무 선생님 덕분에 뭐 좋은 대학 들어가고 어쩌고저쩌고 칭찬 일색인데, 그게 다 십수년 전에 블로그였다니까요. 근데 이 사람은 이제 그 블로그를 들고 이제 자기의 이런 그동안 자기가 어디에서 일했고 이런 것을 이제 들먹이면서 고등부 수업은 내가 굉장히 잘한다 뭐 이런 식으로. 그래가지고 그분을 이제 데리고 와서 한번 그러면 한번 모의 수업? 한번 수업 한번 해보시라고 하고, 이제 중학교 3학년, 그것도 고등학교도 아니고 중학교 3학년 반에 한번 들여보냈어요. 그런데 그 선생님도 아, 좋다고, 모든 애들이 내가 강의를 하면 다 뻑갈 거라고 막 이러면서 이제 들어갔는데, 결론은 뭐 저런 선생을 데리고 들어왔냐 뭐 이런 식인 거죠. 결론은 너무너무 하잘것없는 뭐 이런 결론이 난 거예요. 알고 봤더니 그 선생님이 십수년 전에 그렇게 이제 본인이 나름대로 <clears throat> 연구를 해서 이제 모의고사, 뭐 고등부, 뭐 이런 걸 이제 공부를 해가지고 그때 발견했던 뭐 그런 그런 교수법을 들고 지금도 <clears throat> 그런 교수법을 들고 아이들한테 이제 설명을 해주고 그런 거예요. 마치 대단한 발견이나 한 것처럼. 그렇지만 벌써 중학생들도 그런 그 정도의 뭐 교수법이랄까 이런 거는 다 익히 알고 있는 거였어요. 익히 알고 있는 것. 익히 알고 있는 것을 가지고 자기가 무슨 새로운 발견이라도 한 듯이 그렇게 대단한 발견이라도 한 듯이 애들한테 이렇게 교습을 하고, 그러니까 그런 거였어. 지금 생각나는 것은 뭐 이런 거예요. 모의고사를 풀 때 접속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접속사. 그러니까 접속사를 기점으로 접속사에 대해서 시험도 많이 나오고, 아무튼 그 접속사가 있는 부분을 기점으로 이제 시험이 많이 나오니까 이제 그런 걸 이제 알려주는 건데, 애들은 이미 저한테 사사를 받은 애들이기 때문에 이미 그런 거는 중학교 때서부터 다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마치 무슨 대단한 발견이라도 한 듯이 이렇게 말을 하고, 그리고 이제 학원 선생을 이제 뽑으려고 이렇게 뽑아 보니까 확실히 20년 전에 서울대 연고대 나온 그런 늑수그리한 그런 그 선생님들보다는 지금 차라리 그때 저희 학원에 단국대 출신의 그런 선생님들이 좀 있었거든요. 왜냐하면 수지에서 단국대가 가까워서. 그래서 그 뭐 단국대 다니는 뭐 선생님 중에 뭐 대학교 4학년, 뭐 3학년 2학기 뭐 이런 선생들을 좀 뽑았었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2년, 그러니까 1학년, 2학년, 2년 이상이 되면은 가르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2년제 대학을 나온 사람도 학원 강사가 될 수 있는 이유가 그런 이유예요. 만약에 4년제 대학을 다니는 학생이라도 3학년 이상이 되면은 합법적으로 학원에서 가르칠 수가 있습니다. 근데 20년 전 서울대 연고대 나온 사람보다 지금 현재 단국대에 뭐 3학년, 4학년 네, 예, 재학 중인 이 선생들이 훨씬 더 똑똑한 거예요. 예, 마치 이런 거죠. 20년 전 뭐 자동차를 몰고 거들먹거리면 누가 그 사람한테 박수 쳐주는 사람이 있을까요? 20년 전 자동차를 끄는 것보다 새로 나온 brand new 자동차 소형일지라도 그게 더 빨리 달리고 그게 더 훨씬 뭐랄까 모든 동작이나 뭐 어떤 뭐 기술이나 뭐 아니면은 뭐 그 안에 있는 뭐 여러 가지 장치 면에서 훨씬 나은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을 보면 항상 옛날에 자기는 어땠다 뭐 이런 것을 굉장히 강조를 하죠. 그렇지만 이런 사람들은 현재 보여줄 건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보여줄 게 많은 사람들에게 그 사람들에게 뭐 학생들을 맡기고 자식을 맡기고 아니면 본인이 수업을 듣고 이래야지, 뭐 20, 30년 전 뭐 그때 뭐 난 어땠다 이런 걸 들고 있고 뭐 이런 걸 보여주고 이런 건, 그런 것들은 현재의 나의 상황, 나의 실력에 아무런 영향도 주지 않는다. 그런 것들은 현재 나의 실력에 아무런 영향도 주지 않는다. 이런 것을 좀 깨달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죽 지금 현재 실적이 없으면, 오죽 보여줄 실적이 없으면 옛날을 들먹거리냐고요. 차라리 그러지 말고 입을 다물고 실력으로 승부를 보자 이거죠. 그래서 했는데, 아, 나는 그냥 동네 학원 그냥 그런 그냥 교습소인 줄 알고 들어왔는데 나는 이 뭐 원장의 프로필이나 이런 것도 전혀 모르고 그냥, 아, 학교 뭐 내신이나 좀 따려고 또 우리 집에서도 가깝고 그래서 동네 학원이라서 들어왔는데, 와, 이 선생이 실력이 너무 좋아. 알고 봤더니, 그래서 선생님한테 물어본 거죠. 선생님 어느 대학 나오셨어요? 아니면 선생님 뭐 얼마나 가르치셨어요? 뭐 이런 식으로 들어와서 알고 봤더니 그 선생이 너무나 좋은 선생이었어. 야, 그러면 나는 진짜 운이 좋은 사람이구나. 난 진짜 감사하다. 뭐 이게 정상이지. 이게 정상이지. 들어오기도 전에 나는 무슨 대학을 나왔고 나는 뭐 몇십 년간을 가르쳤고 이게 뭐 무슨 의미가 있냐고요. 현재를 살고 있는 이 학생에게 그 사람과 사람 간의 만남 뭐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예요. 뭐 어떤 사람과 사람의 만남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맨 처음에는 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말을 하고 이렇게 지냈는데, 와, 이 사람의 삶이 정말 너무나 모범적이고 너무나 됨됨이가 좋고 막 그래. 그래서 야, 이 사람 정말 대단하다. 본받고 싶은 게 한두 가지가 아니네. 나중에 알고 봤더니 그분이 예, 신실한 뭐 이런 그런 뭐 예수를 믿는 뭐 그런 사람이었어. 뭐 이거는 이해가 돼. 이렇게 사람의 만남 속에서 그런 게 있어야지. 그런 게 있어야지. 잘 알지도 못하는데 이렇게 무슨 일이 있어서 전화를 걸었더니 그냥 막 뭐 가스펠송이 나오고 그냥 컬러링에 그냥 뭐 예수님 이야기 뭐 가스펠송 뭐 찬송가가 막 끝도 없이 울려 퍼져. 끝도 없이 울려 퍼지는데 이 자식은 학교에서 <laughs> 망난이야.
자식 교육을 어떻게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이게 차라리 어떤 학원에 이제 전화를, 학원에 상담이나 좀 받아볼까 이제 전화를 이제 걸었는데 교회 찬송가가 막 나오고 막 그냥 막 그래 막 알고 봤더니 이 원장의 그 자식들 이름도 막 엄청 막 교회스러운 그런 막 하나님이 들어가고 막 그냥 예수님이 들어가고 막 그런 자식들이야. 근데 그게 그 사람의 티칭과 무슨 상관이 있냐고요. 그래서 그런데 그런 걸 보고 또 교회 다니고 예수 믿는 사람들은 또 혹해. 아, 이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이구나. 그러면 내 자식을 좀 한번 맡겨봐도 되겠다. 그래서 맡겼는데 알고 봤더니 무슨 이거하고는 그냥 무늬만 예수 믿는 사람이고 뭐 그럴다 뿐이지 뭐 다른 데보다 더 못해. 아니면 다른 데하고 별 차이가 없어. 아니면 그보다 더 못해. 이게 뭐냐고요, 이게. 예. 오죽 내세울 게 없으면은 교회 다녀요. 아니면 교회 집사예요. 이걸 내세우겠냐고요. 이게 아니라 거꾸로 돼야지, 거꾸로. 아무 생각 없이 들어갔는데 정말 선생이 정말 아이들을 소중하게 대해주고 뭐 잘 가르치고 뭐 이런 식으로 되고 뭐 자식도 학교에서 모범적이고 이게 맞는 거지. 그러면 누구나 그 사람을 존경하고 그렇게 되겠죠. 그런데 내세울 게 아무것도 없어. 그러니까 학원 가서 면담을 하는데 면담을 하러 상담을 하러 학원을 갔는데 떡 한다는 소리가 나는 어느 교회 집사예요. 그것도 큰 교회. 나는 어느 교회 집사예요. 뭐 이런 식으로 원장이 뭐 자기 자신을 소개를 한다든가 그런 데는 다니지 말라는 거죠. 그런 데는 다니지 말라는 거죠. 예, 아무튼 오늘의 요점. 20년 전에 나의 프로필이 지금 현재를 살고 있는 나의 학생들에게는 전혀 영향을 주지 못한다. 현재에 내가 무엇을 하고 살고 있는지 그것이야말로 나의 현재의 학생들에게 영향을 준다. 예, 그런 거에 대해서 오늘 한번 말씀드려봤어요. 예, 이상이에요. 저는 다시 나가볼게요. 안녕.